이, 이것만 마시고 가. 우리 오- 오랜만에 만났잖아.
내가 언니한테만 마음 약해지는 거 알지? <laughs>
아이씨! 차가 다 식었다. 다시 가지고 올게.
언니 들어가면 나 집에 갈 거야?
살짝만.
언니, 언니 그러고 있으니까 마리 언니가 잔소리하는 거 생각난다.
너무
예? 스키야? 너 그렇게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벌벌 떨고 있을 거니? 네가 그러니까 엄마 없는 애 소리 듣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지가 엄마인 줄 알아.
맞아.
뭐 저는 중학생 때
재미없어, 언니. 나 갈래.
중학생 때
어, 어, 가지 마.
이러고 어 이렇게 켜야겠다. 저도 이렇게
어? 뭐, 뭐야?
너무 날도 너무 그렇구나.
언니, 언니 왔어?
웃지 마. 기분 나빠.
아, 당신도 조용하긴 싫어.
아유, 그냥 반가워서 그래.
아니, 가져온 게 많았었다. 하나 가져온 게 뻔.
우리 얼마만이지?
칠 년.
야, 큰언니는 진짜 하나도 안 변했다. 형부는 잘 지내?
마실 거 가지고 올게.
잘 지냈니?
어, 언니는?
나도.
거짓말. 아, 아니다. 언니는 못 지내도 잘 지낸다고 하겠구나.
그래.
어, 아주 교양이 넘치세요. 왜? 내 얼굴은 쳐다도 보기 싫어?
그런 거 아니야.
거짓말하는 것도 여전하네.
네가 여기 왜 있어?
숙희 언니가 오래서.
숙희는 여기 왜 있다니?
언니, 나 좀 봐봐.
예의 바르게 굴면
여기서 하루 종일 책만 보실 거예요? 아, 아니다, 아니다. 본 척하실 거예요?
난 책을 보고 있는 게 맞고 네가 얌전해지면 널 볼 거야.
아! 마리 언니는 책도 안 보이면서 자꾸 책만 본대요. 언니! 언니, 나 좀 봐봐. 아, 나 좀 봐보라니까? 야! 나 간다!
가지 마.
잘 가.
큰언니 온다고 했으면 나 안 왔을 거야.
나도 네가 온다고 했으면 안 왔어. 언제부터였어?
뭐가?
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?
몰라. 좀 됐어.
좀? 얼마나?
그렇게 됐어.
언제까지 있을 건데?
집 팔릴 때까지.
평생 있겠다는 거야? 팔릴 집이면 진즉에 팔렸겠지.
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야.
그래서 이 집에서 계속 있, 있겠다고? 왜?
하긴 언니는 이해 못하겠다. 제일 먼저 우리 집을 떠났잖아. 시집을 가는 건지 도망을 친 건지 구별을 못하겠던데. 그치 언니?
할 얘기 없으면 나 갈 거야. 이 집에서 떠나. 그 얘기하러 왔어.
싫어. 안, 안 갈 거야.
안 돼.
왜 안 돼?
안 돼.
<laughs> 안 돼. <laughs> 지가 엄마인 줄 알아. <laughs> 이렇다니까. 큰언니는 항상 자기 결정대로 해야 돼.